자, 부천에서 평수도 넓고 최신식 자재로 시공해서 인기가 정말 많았던 신축 현장, 이번에 특가 세대가 떴습니다. 자, 여기는 부천 송내동입니다. 자, 여기는 부천 송내동입니다. 총 5층 건물에 12세대로 되어 있고요. 1층에 주차는 100% 가능합니다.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실평수가 26평, 각 방마다 분리배치 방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프라이버시 확보도 잘 되어 있고요. 내부 인테리어가 굉장히 모던하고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영상, 요 한 세대가 급하게 해약이 나서 제가 나왔는데요. 기존의 특가 세대라고 해서 분양가보다 무려 5천만 원이나 할인해서 3억 원 중반이라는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주변에 송내 근린공원이 있어서 산책하기 굉장히 좋고요. 자, 초중고도 인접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있으신 3, 4인 가족 구성원이 보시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구해줘내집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구해줘내집 전실부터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측에 신발장 화이트 톤으로 4칸, 가운데 허리선반 되어 있고요. 바닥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 크기가 일반적인 전실보다는 조금 더 넓게 잘 빠진 모습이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일괄 소등키 들어가 있고 벽지 마감이 아니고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중문 같은 경우에는 블랙 프레임에 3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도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좌측에 거실, 그리고 우측에 주방 공간, 이렇게 주거 분리 형태의 대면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실 주방이 굉장히 넓게 잘 빠진, 자, 오늘의 신축 3룸 빌라입니다. 자, 거실 현재 우측에 소파, 그리고 좌측에 TV 다이가 DP 되어 있는 곳까지의 폭 사이즈가 3850, 75인치 이상 대형 TV 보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고요. 자, 소파 길이도 굉장히 넓습니다. 4416이 나오기 때문에 4인에서 6인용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거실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바닥 마감재로는 연 그레이 색상의 광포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창도 굉장히 와이드하게 통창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무풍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정중앙에 실링팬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다운으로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LED 조명으로 포인트 들어가 있고, 자, 거실에서 바라보는 개방감도 좋습니다. 앞에가 아파트가 있긴 한데 아파트 쪽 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프라이버시는 굉장히 잘 지켜진 것 같고요. 자, 거실에서 바라보는 개방감은 굉장히 뛰어나고 채광도 굉장히 좋은, 자, 오늘의 현장입니다.
자, 거실에서 반대로 돌아보시면 주방 싱크대 앞쪽에 들어가 있고요. 아무래도 이번에 막 오픈한 현장이다 보니까 주방 싱크대가 굉장히 세련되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자, 11자 형태의 아일랜드 상판으로 되어 있고요. 자, 안쪽부터 보여드리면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한 대고요. 현재 냉장고 무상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고, 그 옆쪽에는 전자레인지랑 밥솥 들어갈 수 있는 키 큰 장 들어가 있습니다. 옆에도 키 큰 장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3구 가스 레인지 쿡탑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도 잘 빠져 있습니다. 자, 주방 공간에서 반대로 돌아보시면 거실을 이렇게 마주할 수 있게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싱크볼 같은 경우에는 사각 싱크볼 굉장히 와이드하게 잘 들어가 있고, 자, 우측으로 보시면 조리대 겸 식탁인데 4인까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주방 싱크대 수납 공간 다시 보여드리면, 자, 넓게 굉장히 잘 빠진 곳이고요. 상하부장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넉넉한 그런 주방 공간입니다. 자, 이어서 안방 가볼 겁니다. 바로 정면에 상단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양창 구조로 되어 있는 안방입니다. 안방도 넓게 잘 되어 있고요. 개방감 좋아요. 자, 3620에 3150 나오는 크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부부 욕실 들어가 있고요. 자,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는 정면에 거울 수건 수납장, 젠다이 세면대 변기 되어 있고요. 좌측에 헤드 샤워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폭은 잘 빠진, 자, 부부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실평수 26평, 그리고 방들이 다 분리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각 방마다 프라이버시 확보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옆쪽에 있는 발코니 방입니다. 2485에 2380 나오는 크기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발코니 공간도 좌측에 소방 진입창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굉장히 채광 잘 들어올 것 같고요. 우측에 환기창 들어가 있습니다. 자, 수전 같은 경우에는 보일러 옆쪽에 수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우측으로 세탁기 워시타워 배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인 방에 있는 발코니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실 우측에 있는 중간방입니다. 중간방은 넓게 잘 나왔어요. 자, 중간방 크기 3020에 2950, 거의 정사각형 크기의 중간방이고요. 중간방이 넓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이쪽 방 사용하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공용 공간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 우측에 거울 수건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 세면대 변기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 공간으로 그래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잘 빠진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부천 송내동의 신축 3룸 빌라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집 내부가 굉장히 깔끔하고 모던한 인테리어로 마감이 잘 되어 있고요. 자, 거실 쪽으로 앞쪽에도 개방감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답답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현장 바로 뒤편이 송내 근린공원입니다. 그쪽으로 산책하기도 굉장히 좋고요. 자, 중동역까지도 역세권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인프라, 학군 굉장히 잘 밀집되어 있는 주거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영상, 이 호실이 급하게 해약이 돼서 특가 세대로 나왔습니다. 기존 분양 가격보다 거의 5천만 원 이상 할인했기 때문에 실평수 26평 이 3룸 빌라 3억 원 중반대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집에 대해서 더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구해줘 내 집으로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